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가? 따라오도록. 기다림에 보답해주지. 수치스럽군. 동정 따윈 필요 없다. 여전히 품격이 떨어지는군. 적이 다섯, 짐이 넷. <laughs> 재미있군. 자, 지금부터 열을 세겠다. 품위 있군. 그걸로 하지. 잠시 걷겠나? 너 이리로 치워라. 자, 다음. 왜지? 후일을 기약하지. 모두 가질 것이니 선택은 없다. 머무름이란 없다. 패배해도 시작처럼. 그것이 바로 나 벨저다. 내가 나섰으니 패배란 없다. 살해하마. 당연한 결과다. 걸맞는 상대였다. 귀환도! 우쭐했는가? 찬활, 섬광, 솟아라, 회귀활. 아직 멀었군. 내 모습이 보이는가? 이제 끝이다! 이걸로 전투는 끝났다. 미련하다. 못 보던 물건이군. 베겠다. 자리나 지켜. 쓸데없이 휩쓸리지 마라. 이것이 나, 벨저, Belzer Holden이다. 이것이 나, 벨저다. Good, cool, nice, great, wonderful, fantastic, excellent, amazing, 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o kill, genocide. 나의 한 검은 짙은 그림자를 가르고 또 다른 검은 황홀한 거짓을 기만하리라. <laughs> 이름부터 대라. 불쾌하군. 뭔가? 허, 제법 보는 눈이 있군. 품이 없다. 허리를 곧게 세우고 턱을 더 들어라. 내게 흔들림 따윈 없다. <laughs> 이 정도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. 카톡? 또 누구야? 문자? 귀찮아. 아직도 그러고 있다니 게으르기 짝이 없군. 쓸데없는 감상은 그만두고 눈을 감도록. 내가 지켜주겠다.